즐거운 하루와 함께하는 지식인 답변 시간, 오늘은 로그와 관련된 질문에 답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1보다 큰 세 실수 ABC에 대하여 로그 AC 대 로그 BC는 3대 2다. 1대 로그 AB 플러스 로그 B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질문자님께서는 이 동그라미 안에 있는 식이 어떻게 나왔느냐라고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은 완벽하게 숙지하고 계신다 라고 저는 생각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식은 위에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고요. 여기 오른쪽 식은 이 식에서 나온 식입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비율과 관련된 식이 있을 때는 안에 있는 것식 곱하기는 밖에 있는 식 곱하기와 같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래서 3 로그 BC는 2 로그 AC와 같다 라는 식이 나왔고요. 여기서 이 식은 어떻게 나왔느냐? 저희들은 분명히 로그를 하면서 다음과 같은 걸 배웠어요. 로그 AB는 로그 BA 분의 1과 같다 라는 사실을 로그를 배울 때 아마 특성으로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로그 BC가 있으니까 그거를 로그 CB분의 1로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식이 나왔고요. 이쪽 오른쪽에 있는 2 로그 AC를 로그 CA분의 2로 바꿔줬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식에서 이 식은 어떻게 나왔느냐? 우선은 양쪽을 2로 나눴어요. 2로 나누게 되면은 2분의 아니죠. 2 로그 CB분의 3는 로그 CA분의 1이 되고 그 후에 양쪽에 로그 CB를 곱해줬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2분의 3은 로그 CA분의 로그 CB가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식이 나왔어요. 그냥 양쪽 식을 양쪽 식에 로그 CB를 곱하고 2로 나눠주시면 오른쪽 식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그 다음 특징을 이용했어요. 저희는 다음과 같이 밑이 같은 두 로그가 이렇게 분수꼴로 있을 때, 이 밑을 지워주고 이 그 분모에 있는 이 a가 위에 있는 로그의 밑으로 들어가서 <laughs> 이걸 한글로 하니까 애매한데, 이것과 이것이 같다라는 거를 로그의 특성에서 배웠어요. 이렇게 밑에 두 개가 같을 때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음을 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넘어왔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여기서 사용했던 특징을 이용해서 로그 BA를 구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라고 알려드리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로써 <laughs> 제 답변은 마치도록 할 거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네, 의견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운 하루였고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